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입니다. 에베소서 1장 <clears throat> 3절서부터 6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제일 먼저 선포를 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선포합니다. 먼저 선포하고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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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으니까 찬송합니다. 이게 아니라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왜냐하면 이래서. 그러니까 뭐 똑같은 얘기입니다만은 강조하는 거죠. 그냥 이 빨리 하나님 찬송하고 싶은 사도 바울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가장 중요한 태도, 자세 가운데 하나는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 쓴 서신이다, 뭐 에베소서다, 뭐 골로새서다, 빌립보서다 하면 그 사도 바울이 이 성경을 쓰신 그 심정으로 내가 돌아가려고 한번 애써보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먼저 찬송하리로다 이게 선포를 딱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뭘 찬송하느냐, 이래 이래서 나는 찬송합니다. 먼저 찬송한다는 말을 선포하고 하면서 사도 바울은 그 찬송하고 싶은 사도 바울의 심정을 우리가 좀 헤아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성경이 더 내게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그래야 성경이 멀리 있는 책이 아니라 내게 아주 가까이 있는 책이라는 것을 자꾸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국어 문자에 서자서 아자아란 말이 있습니다. 글자, 서, 아는 내 자. 그러니까 글자는 글자고 나는 나다. 이런 말이거든요. 성경은 그렇게 읽어서는 안 됩니다. 이 글자지만, 문서화된 글자지만 이것이 그냥 글자입니까? 그냥 글자면은 우리가 뭐하러 이 성경을 이렇게 읽고 묵상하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이 뭐 중요하다 그런 말 뭐하러 합니까? 물론 글자죠. 그냥 뭐 letters. 그렇지만 이것이 성령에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성령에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만나기만 하면 거기에 역사가 있고 깨달음이 있고 믿음이 생기고 환호가 있고 감동이 있고 거기에 치료가 있고 말이죠. 거기에 구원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이 성경은 그냥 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쓰신 분의 그 심정으로 어떻게든지 돌아가서 이 성경을 읽으려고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가까이서 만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계속해서 훈련을 통해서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 HD 은혜교회를 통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제 성경도 제가 열심히 가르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열심히 배우셔야 합니다. 그것이 훈련입니다. 그래야 서자서 아자아가 아니라 성경은 성경이고 나는 나고 목사는 목사고 나는 나고 이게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 그 마음, 그 하나님의 심정을 내가 만나는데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듣는 목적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먼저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선포를 하고 그의 논리를 펼쳐 나가는 것입니다. 뭐를 찬송하느냐? 우리 어제 했습니다마는 오늘 또 새로 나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간단하게 뭐 때문에 그렇게 찬송한다는 말을 사도 바울은 하고 싶었느냐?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때문에. 너희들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자들이니까 찬송해야 된다는 거예요. 찬송. 에베소서 1장에서는 찬송이란 말이 참 많이 언급됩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너희들은 받은 자니까, 받을 것이니가 아니에요. 받은 자니까, 그러니까 찬송해야 된다 이거예요. 거기에는 뭐 토달지 말라니까 무조건 찬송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하늘에 속한 모든 복을 받았으니까. 그러면 하늘에 속한 모든 복이 도대체 뭐길래? 그게 뭐 이 땅에 돈도 아니고 재물도 아니고 무슨 뭐 땅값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주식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이 아니란 말이죠. 벌써 이 말이 다르잖아. 이 세상에서 말하는 말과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모든 복 말이에요. 신령한 복. 그게 뭐길래? 그것이 오늘 어저께 4절 말씀, 곧 그 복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뭐냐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셨다. 그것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찬송하라는 거예요. 찬송하자는 거예요. 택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한 가지 이제 오해를 하면 안 돼요. 택했다는 말이 뭐 어제도 언급했습니다만은 그렇게 쉬운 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 택했으면 이제 나 다 끝났네. 하나님께서 나 택했으니까 나 천국 갈 거고, 하나님께서 나 택했으니까 나 이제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제 망고땡이다, 이렇게 생각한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주로 제가 보기에는 택함을 받았다는 그 사실을 잘못 오해하고 그 말의 의미를 깨닫지 못한 사람이 그런 말을 합니다. 뭐 하나님께서 뭐 택한 사람은 다 구원한다면, 그럼 뭐 우리 이렇게 살다 보면 뭐 그죠, 우리가 이렇게 살면 그저 뭐 천국 가겠지. 천만의 말씀, 그렇지 않습니다. 택한 것이 사실이라면, 택한 것이 정말 진리라면, 그 하나님이 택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았다라고 믿는 것이 사실이라면 그 택했다는 것에 대한 증거가 있어야죠. 증거가 있어야죠. 증거가. 자신 있게 내 자신에게 내가 보여줄 택했다는 것에 대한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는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증거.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 열매로 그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를 안다는 거예요.
한국말 속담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예수라는 생명이 심겨진 것입니다. 예수의 나무가 심겨졌다고요. 그러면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되겠습니까? 예수라는 나무가 심겨진 것이 확실하다면, 예수의 생명이 내 삶 속에 심겨진 것이 확실하다면 어떤 열매를 맺어야겠냐고요? 예수의 열매를 맺어야죠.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죠. 그 열매로 그들을 안다는 거예요. 엉겅퀴나 가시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택했다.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나를 택하셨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믿는 것이 사실이라면 그 택했다는 믿음의 고백의 증거가, 열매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택했다는 것은 어때요? 내가 택함을 받는데 우리가 한 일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기 본문의 표현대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해사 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는데 내가 뭐 한 일이 있냐고요? 하나도 없죠. 하나도. 있긴 뭐가 있어요? 있다면 죄밖에 지은 게 없어요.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소위 예지예정을 말하는 알미니안주의자들처럼 내가 예수 믿을 것을 알고 내가 어느 날 은혜를 받아서 목사가 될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택했다. 그게 소위 이제 예지예정이라는 그 신학 아닙니까? 근데 그 완전히 잘못된 거죠. 예. 어저께 찾은 성경 말씀 기억하지요? 에서와 야곱이 아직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했다는 거예요. 이해하기 힘든 이 택함의 교리, 이 택함의 진리. 이 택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어떤 선한 것을 보고 그래서 우리를 뭐 택했다, 이게 전혀 아니에요. 그냥 나를 택한 거예요. 그냥 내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런데 택함을 받은 자녀가 돼서 열매를 맺는 데는 우리의 수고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피나는 피와 땀과 땀을 흘려야 되는 수고와 희생과 노력과 헌신과 우리의 피와 땀이 노동이 필요하다고요. 택함을 받는 데는 내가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로마서 3장 21절에서 24절에 있는 말씀대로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값 없이, 값 이씨가 아니라 값 없이, without any payment, 값 없이 그냥 은혜 때문에 은혜가 내게 임해서 나는 의로워졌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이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데는 피와 땀을 흘려야 합니다. 거룩한 노동을 해야 돼요. 여러분처럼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기도할 수 있는 거, 이건 노동입니다. 이게 보통 노동 아니에요. 새벽에 일어나야죠. 여긴 보니까 또 되게 다 멀리 멀리서들 오세요. 예. 예, 멀리서 오신다고요. 네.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저에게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이 늘었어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 교인들 새벽 기도 나오는데 혹은 주일날 교회 나오는데 운전 잘하게 해주시옵소서. 사고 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이게 기도 제목이 하나 더 늘었어요. 근데 멀리서들 오시니까. 이게 노동입니다. 노동이에요. 이런 노동이 없이 교회에서 새벽 기도의 시간 가질 수 있어요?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내가 택함을 받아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가 되는 데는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은혜로 말미암아 값 없이 의로워졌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데는 엄청나게 많은 수고와 노동이, 거룩한 노동, 때로는 피와 땀을 흘려야 돼요. 이 교회 성전을 짓는데 값 없이 됐습니까? 얼마나 여기 들어간 게 많아요. 돈도 돈이지만 성도들의 피와 땀이 여기, 수고와 헌신이 여기 배어 있잖아요. 그래야 이런 열매를 맺는 거 아닙니까? 우리 한번 성경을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다 꼭 찾으세요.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28페이지. 아, 이거 참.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에서 4절, 3절 4절. 자, 다 같이 찾으셨죠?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아멘. 뭘 안다고요? 택하심을 아노라. 사도 바울은 감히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참 이건 정말 아무나 할 수 없는 얘기거든요. 나는 너희들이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실하게 안다. 뭘 근거로 그런 말을 사도 바울이 할 수 있는가? 그것이 3절 말씀입니다. 첫째, 믿음의 역사. 둘째, 사랑의 수고. 셋째, 소망의 인내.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 많은, 이 당시에는 엄청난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있었던 그런 시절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엄청난 핍박과 박해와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믿음으로, 믿음이 아니면 그거 절대로 통과할 수 없죠. 믿음이 아니면 그 핍박을 도대체 어떻게 이기겠어요? 그때 당시에는 이게 보통 핍박입니까? 잘못하면 화형에도 처하고 십자가에도 달려 죽고 그냥 목숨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핍박 아니에요. 근데 그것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이었단 말이에요. 믿음. 그 믿음이 있는 것을 보니 너희들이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그런 핍박을 끝까지 이기는 것을 보니 사랑하는 나의 형제들아, 너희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것을 내가 아노라. 할렐루야. 믿음에서 나온 역사를 보고 사도 바울은 감히 데살로니가 교인들아, 너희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구나라는 사실을 자신 있게 그렇게 선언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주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두 번째 증거, 뭐죠? 사랑의 수고. 사랑의 수고.
오늘날에는 사실 사랑이란 말이 참 민망할 정도로 너무 남용되고 있어요. 너무 남용되고 있어요. 하다못해 저 거짓말 아주 그냥 그 입만 열었다면 거짓말하는 한국의 정치하는 사람들도 아, 우리는 국민들을 사랑하고 이런 말을 하잖아요. 아주 그럴 때마다 진짜 역겨워요. 네, 우리는 뭐 별로 정치에는 관심 갖고 싶지 않지만 역겨워요. 사랑은 그런 게 아니죠. 사랑은 세상에 수고가 투자되지 않은, 수고하지 않은 것에 대한 사랑을 언급하는 것은 사랑에 대한 단어에 대한 모욕입니다. 교회를 사랑한다, 예수님을 사랑한다, 이것이 그 예수님에 대한, 교회에 대한 사랑의 수고가 없이 사랑을 말한다는 것은 그건 사랑에 대한 말에 대한 그 모욕이에요. 사랑은 반드시 수고가 따르게 돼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 사랑하기 위해서 수고하는 모습을 보고, 야, 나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것을 안다. 이 땅 위에서 가장 큰 사랑을 얘기하자면 그래도 어머니의 사랑일 것입니다. 어머니의 사랑. 물론 그 중에는 이상한 어머니들이 있어서 자식을 손가락을 잘랐다나 그래서 보험금을 탈라 그러는 친엄마도 있더라고요. 막 죽이기도 하고 요새는 그런 뉴스가 이젠 별로 놀랍지도 않아요. 그런 일이 하도 많으니까. 이런 참 정말 망해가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니까 이 사랑의 정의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 땅 위에 어머니의, 그래도 이 땅 위에서 어머니의 사랑보다 위대한 사랑은 없다라고 말해도 틀리진 않을 거예요. 그런 그 예외적인 일은 빼놓고. 왜 그렇습니까? 어머니의 사랑은 뭐길래 그렇습니까? 어머니의 사랑은 그냥 주는 거죠, 뭐. 어머니가 자녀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희생하면서 아이고 아까워 죽겠네 이거 그러면서 그 수고하고 희생하는 어머니 있습니까? 그런 어머니 없죠. 그냥 주면서도 더 주지 못해서 안타까워하고 가슴 아파하는 사람이 어머니 아닙니까? 그것이 어머니의 사랑, 우리가 받고 자란 어머니의 사랑의 수고였습니다. 수고가 따르지 않는 사랑은 언급하지 말자.
감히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한다는 이 말은 그 말보다 더 아름답고 고상한 말은 없어요. 내가 교회를 사랑한다. 오늘도 우리 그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예수 사랑해요. 나 주 앞에 엎드려. 예수 사랑해요. 이 말처럼 아름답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고백 가운데 이것처럼 더 아름다운 고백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랑은 수고가 따라와야 합니다. 그래야 그 사랑이 진정한 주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시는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에 대한 수고, 그런 사랑을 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바라보는 사도 바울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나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것을 알겠다. 멋있는 거 아닙니까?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사랑의 노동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의 헌신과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수고로 쌓여진 그런 신앙생활, 믿음생활은 요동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투자한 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뿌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동하지 않아요. 사랑의 수고라는 이 엄청난 투자를 한 사람은 잘 요동하지 않습니다. 요동하지 않아요. 예전에 제가 섬기던 그 교회에서 교회 안에 뭐 좀 이렇게 문제가 있어서 뭐 막 사람들이 뭐 나가고 뭐 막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 양반이 돌아갔는데, 돌아가신 분인데 한 분이 그래요. 나한테 와서 목사님, 저는 절대로 이 교회 안 나갑니다. 내가 이 교회에 투자한 게 얼마인데 나갑니까? 그러더라고요. 내가 이 교회에 투자한 게 얼마나 많은데, 기도를 투자했지, 수년 동안 이 교회에 바친 시간만 따져도 수백 수천 시간이 될 수도 있는데, 내가 이 교회에 투자한 게 얼마나 많은데 내가 이 교회를 떠납니다. 나 절대로 안 떠납니다. 난 그 말이 한 3, 40년이 가까운 된 말인데 참 진리라고 생각해요.
사랑의 수고를 한 사람은 그 사랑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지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요동하지 않습니다. 잘 요동하지 않아요. 사랑의 수고를 하지 않은 것들이 요동하는 거예요. 사시나무 떨듯이 요동해요. 투자한 것이 없으니까. 투자한 것이 없어서 그래요. 바친 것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꼭 무슨 돈 얘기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시간, 건강, 내 달란트 얼마나. 사실 돈, 재물은 그건 제2차적인 문제예요. 그렇게 사랑의 수고를 한 것이 있을 때 사도 바울이 그것을 보고, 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간절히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자리를 보고 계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들이 택하심을 받은 백성인 것을 내가 아노라. 그런 인정을 받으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축복하시고 이 말씀이 그냥 오늘 잠깐 듣고 귀만 즐겁게 하는 말씀이 아니라 내 남은 믿음 생활, 나의 남은 교회 생활을 제대로 바로 가게 하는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으로 계속 남아서 나를 밀고 가는 그런 생명의 말씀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찬송 한 장 드릴까요?